이 부위가 바로 칠 년 전에 베나실을 수술했던 그 흔적입니다. 베나실로 치료를 받았지만 이렇게 종아리의 정맥류가 그대로 남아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십니까, 이음하지외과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베나실 치료 후에도 종아리 하지정맥류가 그대로 남아있던 환자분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육십 대 여자분인데요. 칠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이 베나실로 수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 수술 후에도 여전히 이렇게 종아리에 하지정맥류가 남아있어서 저에게 오셨는데요. 일단 초음파 검사를 시행했습니다. 서해부에서 많은 양의 정맥의 피가 대복제 정맥을 통해서 역류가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역류 시간은 삼 점 칠 초 정도 되셨고요. 어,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환자분의 대복제 정맥의 크기입니다. 어, 대복제 정맥의 크기를 봤더니 일 점 이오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도록 커져 있었습니다. 평균은 한 삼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인데요. 아, 이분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커져서 오셨습니다. 허벅지에 초음파를 보시면 특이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잘 보시면 이렇게 달 그림자처럼 음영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바로 칠 년 전에 베나실을 수술했던 그 흔적입니다. 베나실로 치료를 받았지만 이렇게 종아리의 정맥류가 그대로 남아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베나실은 시아노아크릴레이트라는 그런 합성 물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리 몸에 이물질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초음파가 투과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자가 생기게 됩니다. 아마 그 당시에 수술했던 시술자는 이렇게 대복제 정맥이 워낙 커져 있기 때문에 심부정맥으로 오해를 해서 위에 있는 표재정맥에 베나실을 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류가 있는 대복제 정맥에 치료가 처음부터 되지 않고 옆에 있는 가지정맥에 넣었기 때문에 그대로 정맥류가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어, 이해하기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해하기 쉽도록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보시면 이 검정색 부분이 베나실이 들어갔던 부위고요. 이 빨간색 부분이 원래 역류가 있던 대복제 정맥의 주행 경로입니다. 이렇게 대복제 정맥이 일 센티미터 이상 크게 늘어난 경우는 확실하게 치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고주파라는 수술 방법을 시행합니다. 고주파는 안정된 열을 사용해서 늘어난 정맥류를 태우는 것입니다. 수술 후에 초음파 사진을 보시면 이분의 하지정맥에 시작되었던 이 서해 부위 쪽에 빨갛게 다리 쪽으로 내려오던 이 역류가 사라지고 심장으로 올라가는 흐름을 나타내는 이 파란색으로 바뀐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수술이 잘 돼서 환자분이 만족을 하셨던 사례였습니다. 오늘은 베나실 수술 후에도 하지정맥류가 그대로 남아있어서 저에게 왔던 환자분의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정맥류 진단을 받으시고 어떤 수술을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떤 수술 방법을 하든 정확하게 그 하지정맥류 부위를 찾아서 수술을 해야만 이렇게 정맥류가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수술 전에 디자인을 꼼꼼하게 하고 수술 중에도 여러 번 수술 부위를 체크를 해서 세심하게 수술을 해야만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이저든 고주파든 베나실이든 클라리베인이든 어떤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더라도 수술실에서 정말 정확하게 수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